가자, 가자. 야, 빨리 와, 임마. 그래. 가자, 가자. 가자. 야, 달려가봐. 이리 와. 핵개거리기네, 씨. 가자, 가자, 가자. 그렇지. 내려. 야. 그만 가자. 하나 대다. 내려야. 엄마. 아, 올해는 감이 대흉작. 태추밭인데, 예년 같으면 한창 따고 있어야 되는데, 감이 한 개도 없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우리 집 강아지 래리랑 감 없는 감밭, 태추밭에 나와봤습니다. 자, 자, 자. 그래도, 자, 가자. 래리야, 가자. 야, 나 간다. 야, 시켜. 나 간다, 가. 뭐요, 나 간다. 래리야. 아, 옛날에는 말 안 듣는 두드려 팼는데 지금 팰 수도 없고. 그래, 뭐야, 뭐, 뭐 잡아? 해봐, 해봐. 잡아봐. 뭔지는 몰라도. 오케이. 야, 너 폼이 잡기 틀렸다. 안 되겠다. 묶자. 묶어. 시기도 묶어, 묶어. 이리 와, 너 어디가? 이리 와, 묶어, 임마. 허리 걸어. 어, 시기. 너 그것도 못 걸어. 걸었어. 오케이. 이제 내 잡지 말고 알아서 해라. 아, 친환경저농약 임곡황토단감 태추밭에서 우리 집 강아지 래리랑 모처럼 뛰어봤습니다. 여기는 광주광역시 광산구 행정동으로는 임곡동, 법정동으로 신룡동, 신촌말에 멀리 해넘어가는 용진산이 보입니다. 자, 저는 기범석입니다.